네가 여자로 보여. 너의 하나부터 열까지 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싱어송라이터 후니아라고 합니다. 여러분들 이렇게 좋은 일로 만나게 돼서 너무 반갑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 울랄라 세션에 김명훈 선배님, 네, 명훈 형 추천으로 이렇게 좋은 또 경험을 하게 됐네요.
김명훈 씨.
이게 선글라스인데, 네, 이게 굉장히 작년에 여름에 제가 어떤 풀 파티 공연을 갔다가 그래서 선물 받은 건데요.
선글라스.
너무 예뻐가지고 저도 여름에 가끔 쓰기도 했었는데 네, 이게 그대로 있습니다.
네.
보증서도 있고. 그래서 감사합니다.
네, 그리고 이 선글라스.
네.
네. 이거를 한번 써봐 주실까요?
써봐요. 이런.
네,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는. 여름 때 쓰면 딱 좋을 것 같아요.
네, 여름용.
여행 갈 때.
네, 너무 예쁘더라고요. 그다음에 요거는 제가 3월달에, 작년 3월달에 단독 공연할 때 50개 한정으로 제작했던 텀블러인데, 네, 여기 어베인뮤직 후니아라고 적혀있는.
아, 네네네. 텀블러. 이름까지 적혀있는.
네, 이게 공연에 오셨던 분들은 몇 분이 받으셨고요. 이거 지금 유일하게 하나 남아있는 건데,
아, 딱 그 49개가 나가고 한 개가 남은 제품이에요?
네, 네, 그래서 제가 쓰고 있다가 깨끗하게 소독을 해놨습니다.
네. <laughs> 소독까지.
네, 요거를 두 번째.
네, 두 번째 물품은 우리 후니아 씨의 직접 이름이 나와 있는 텀블러.
네, 마지막은 이거는 이제 세상에 하나입니다.
고요. 마지막, 이게 제일 궁금했어요.
이거, 네, 제 친구가 반지 만드는 친구가 있는데 제 이니셜로 반지를 만들어줬어요.
세상에 하나. 아,
이거, 네, 이거 무광은입니다.
IH.
이거 이니셜 반지를, 네, 저에게 선물한 친구의 동의 없이 제가 <laughs> 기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이니셜 반지까지.
첫 번째로는 저 재작년 15년 겨울에 나왔던 앨범 아홉수라는 앨범에 피처링으로 참여했던 뉴챔프, 네, 챔프 형에게 또 이 좋은 기회를 전달하고 싶고요.
뉴챔프, 네. 네, 두 번째.
두 번째는 배드키즈의 케이미라는 분, 네, 래퍼인데 굉장히 잘하십니다.
배드키즈.
되게 예쁘시고, 네, 그분께 두 번째로 전달을 합니다. 세 번째 굉장히 지금 핫한 친구인데 지금 요즘 고등 래퍼 한창 하고 있잖아요. 디키즈라는 크루가 지금 뭐 네이버 실검 1위도 하고 있는데 디키즈 크루의 리더 이수린 군, 네, 루다 수린 군에게 또 이 기회를 전달해서 또 더 영한 친구들에게 또 넘어갈 수 있게, 네, 한번 전달해 보겠습니다.
네. 넘겨서, 네. 좋은 기회를 줄 수 있도록.
공연도 많이 하고 더 열심히 해서 더 많은 분들과 함께 제 음악 더 재밌게 해나가고 싶습니다. 네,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